철민 씨는 올해도 연봉 협상과 이직에 실패했습니다. 반면 동기 민섭 씨는 꾸준히 준비한 끝에 대기업으로 이직했는데요. 같은 회사에서 다니던 두 사람은 왜 이렇게 큰 격차가 벌어졌을까요? 철민 씨는 퇴근 후 집안일을 마친 뒤 자녀를 돌보며 시간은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그 후 TV나 핸드폰을 보며 휴식을 취했죠. 그러다 어느새 새벽이 되어 잠자리에 드는 생활을 반복했습니다. 반면 민섭 씨는 시간 지도를 만들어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는 목표를 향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에 따라 불필요한 시간을 줄였죠. 매일 밤 일찍 자는 대신에 새벽에 일어나 매일 20분씩 전화 영어 수업을 들었습니다. 민섭 씨의 목표는 단순히 토익 점수를 올리는 것처럼 단순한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꾸준히 회화 실력을 키운 덕분에 이직 면접에서 높은 평가를 받게 됐죠. 민섭 씨는 무리하게 조급해하지 않고 이직이라는 목표를 세운 후 차근차근 준비했습니다. 이처럼 진정한 시간 관리는 단순히 시간을 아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자신의 인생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떻게 행동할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시간관리 전문가인 모치즈키 도시타카는 30년간 74만 명을 지도하며 15억 원 이상을 자기개발에 투자한 경험을 바탕으로 시간 지도를 통해 삶을 바꾸는 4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1. 성공한 사람의 스토리를 훔쳐라. 먼저 동기부여를 주는 사람을 찾아보고 그 사람의 스토리를 훔쳐보세요. 유튜브에서 유명한 인물이나 실제로 목표를 달성한 지인에겐 배울 점이 많습니다. 주변에 어떤 사람이 목표를 이루었을 때 그 과정을 어떻게 겪었는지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20년 한 연구에서는 운동 습관을 기르고 싶은 사람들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 실험했는데요. A그룹은 운동을 잘하는 지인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 그들의 일상 속 운동 방법을 관찰했습니다. B그룹은 운동에 대한 동기부여 전략을 공부하며 이론을 습득했습니다. C그룹은 특별한 지시 없이 자유롭게 행동했습니다. 일주일 후 조사 결과 A그룹은 가장 많은 운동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B그룹보다 32분, C그룹보다 55분 더 많이 운동을 했죠. 이 실험 결과는 목표를 이미 이룬 사람과의 경험이 이론을 공부하는 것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방법 나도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시도해보세요. 그 과정에서 나만의 시간 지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2. 적절한 휴식을 가져라.
무리하지 않고 일하는 날엔 집중하고 쉬는 날엔 온전히 쉬세요. 일정에 쫓기다 보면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업무 중에도 짧은 휴식 시간을 가져야 효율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동료와의 가벼운 대화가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간식을 자주 먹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휴식 효과를 떨어뜨리고 피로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SNS를 보며 늦게 자는 습관이 있다면 스마트폰을 침대에서 멀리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잘 쉬는 것도 중요한 시간 관리의 일환입니다. 피곤한 몸과 지친 정신으로는 아무리 계획을 잘 세워도 실행할 힘이 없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을 충전하고 그 에너지를 목표 달성을 위한 시간으로 변환하세요. 3. 불안과 마주하라. 불안을 느낄수록 그 감정과 마주하며 한 걸음 내디뎌 보세요. 망설임이 희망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간 관리의 가장 큰 적은 바로 불안이라고 말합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은 우리의 집중력을 흐리게 하고 논리적인 사고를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걱정 중 91.4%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으며 일어나더라도 생각보다 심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안함을 느끼면 그 불안감을 직면하며 한 걸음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안 되면 어떡하지? 안 될 수도 있지만 최선을 다해보자. 돈이 많이 들 거야. 돈이 들지만 그만큼 가치 있을 거야. 이처럼 불안을 직면하고 이를 극복해 나가면 목표를 향한 방향이 점점 뚜렷해집니다. 과거를 후회하는 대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더 생산적입니다. 4. 주변 환경을 좋아하는 것으로 채워라. 우리는 무심코 반복해서 보는 것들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원하는 미래를 만들고 싶다면 환경부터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핸드폰 배경화면을 목표와 관련된 이미지로 바꾸거나 책장에 자신의 목표와 관련된 책을 배치하는 것만으로도 효과적입니다. 집이나 사무실을 정리하고 생산적인 분위기를 만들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좋은 환경은 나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죠. 보는 것과 듣는 것을 바꾸면 나의 생각과 행동도 변화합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들고 결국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더 이상 인생을 낭비하고 싶지 않아. 남은 시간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싶어. 지금의 환경에서 벗어나고 싶다. 우리는 모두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고 싶어 합니다. 지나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지만 지금 당장 선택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때 시작할 걸 후회하기보다는 지금 시작하자는 다짐으로 나아가세요. 지금 바로 자신만의 시간 지도를 만들어 하루하루를 목표에 맞게 살아가세요.
모치즈키 도시타카는 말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설계하는 방법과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로드맵이 필요합니다. 시간은 계획 없이 흘러갈 수도 있지만 명확한 목적이 없다면 결국 끝없이 소모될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시간 지도를 그려야 합니다. 자신에게 소중한 일에만 시간을 써라. 시간 지도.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